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십팔 년 고일 모의고사 십일월 모의고사죠. 삼십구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믿습니다. that 이하를 이렇게 되겠죠. Social science, 사회과학이에요. 사회과학이 falling behind. fall behind는 뒤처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뒤로 떨어지다, 뒤처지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여기까지 같이 동사로 보시고요. 어디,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어디로 뒤처지냐면 the natural science니까 자연과학에 비해서 뒤처지고 있다. 사회과학이. 오케이. 자, 그다음 they maintain. 자, maintain 중요해요. 이거 maintain이 원래 유지하다라는 뜻이지만 이게 동사 이게 뒤에 that절을 이렇게 목적어로 취하잖아요. 그러면은 주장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장합니다. that 이하를 이거예요. Not only does social science have no exact laws. 일단 여기가 어법상도 중요한데 일단 해석부터 먼저 하고 좀 이따 돌아올게요. 사회과학이 정확한 법칙을 가지고 있지 않을 뿐더러, not only니까 않을 뿐더러 but it also has failed to eliminate great social evils such as racial discrimination, crime, poverty and war. 자, 이렇게 끊고 such as가 요, 얘를 꾸며줘요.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A such as B가 되면 B와 같은 A가 돼요. B와 같은 A. 오케이. 그래서 이 부분이 B가 되고요. 이 부분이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차별, 그러니까 인종차별, 범죄, 그다음에 가난, 전쟁과 같은 그런 사회적인 악을 eliminate는 제거하는 거죠. 제거하는 것도 실패를 했다라고 주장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첫 문장에서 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주장하기에 social science가, 그러니까 사회과학이 자연과학에 뒤처지고 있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한 근거를 다음 문장에서 제시한 거죠. 오케이? 뭐 이렇기도 하고 법칙도 따로 따로 없고 사회 악을 제거하지도 못하지 않았냐, 사회 과학이. 그러니까 너네들은 자연과학에 뒤처져 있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다음에 이제 어법으로 보면은 이 부분인 거죠. 예, 도치 구문, not only 부정어 도치. 그러니까 부정어가 문두에 나오면 어순이 주어랑 동사로 바뀌죠. 예, 아니, 동사와 주어로 바뀌죠. 주어 동사가 아니라. 예, 그래서 여기서 지금 not only라는 부정어가 나와서 does social science have라는 이런 어순이 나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원래 문장은 이렇게 돼요. 이게 항상 원래 문장 알아놔야 돼요. 원래 문장은 that 뒤에 Social science has no 음, not only has no exact laws 이건데, 자, 여기서 that 다음에 not only가 앞에 나와서 not only가 문두로 나온 거죠. 그래서 원래는 주어가 social science고 동사가 has인데 이렇게 바뀌는 거, 동사 주어의 어순이 바뀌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has가 나오는 건 아니고 일반 동사기 때문에 does가 앞에 나와준 거고, 그 다음에 social science have 앞에 한번 do가 나오면 뒤엔 동사 원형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no exact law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예, 원래 문장과 바뀌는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자, 다음. 아, 그리고 여기서 어, 일단 이따 얘기하죠. They suggest. 그들은 또 여기서도 suggest가 약간 제안하다, 주장하다라는 뜻이에요. That 이하를 주장하는데 사회 과학자들은요, have failed to, failed to 뭐뭐 하는 것을 실패했다. Accomplish 달성하는 것을 실패했습니다. What might reasonably have been expected of them. 이 부분은 사실 암기를 해도 좋을 만큼 중요하고 어려운 구문이에요. What은 이제 뭐뭐 하는 것. 그러니까 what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나와주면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여기 social science를 말하는 거죠. 사회과학자들에게 기대 합리적으로 마땅히라고 해석했는데 원래 이제 합리적으로 기대되어지는 질 수 있는 것을 성취하는 걸, 달성하는 걸 실패했다고 주장한다. 여기서의 they는 맨 앞에 나와 있는 some people이 되는 거죠. 예, 이 사람들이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사회과학은 정확한 법칙도 없고 그 다음에 사회악도 하나 해결하지 못하지 않았느냐. 게다가 사회과학자들은 사회과학자들에게 기대되는 역할을 수행하지도 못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이해가죠? 그래서 이 부분이 what might have been expected of them, 그들에게, 즉 사회과학자들에게 합리적으로 마땅히 기대되어졌을 수 있는 거. 기대 그러니까 이것은 might have 피피예요. might나 may나 뭐 비슷한데 일단 이 구문이거든요. 뭐뭐 했었을지도 모르는 이런 뜻이에요. 모른다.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사회과학자들에게 기대되어졌을지도 마땅히 모르는 것을 성취하는 걸 실패했다. 말이 너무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사회과학자들에게 기대했던 역할을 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예요. 내용적으로는. 아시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암기를 해도 좋을 만큼 중요한 구문이고요. 됐죠?
자, 근데 이제부터 하고 싶은 말이 이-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고요. Such critics, 그러한 비판자들은요. 여기서 말하는 critics는 계속해서 나오는 얘네들을 말하는 거죠. 그죠? 얘네들은 are usually unaware of, 잘 모르고 있다. 잘 모르고 있다. The real nature of social science요. 사회과학의 진짜 본질. 이제 이- 여기서부터는요. 글쓴이가 하는 말이에요. 글쓴이가 야, 너네들은 사회과학의 본질을 몰라. 그리고 of its special problems and basic limitations. 특별한 문제들과 기본적 한계들도 몰라. 너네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 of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병렬이에요. 이렇게 병렬. 음, 그러니까 여기에 of는 앞에 이 unaware이 있는 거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이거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아니고 내용을, 그러니까 지문을 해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다시 보면 그러한 비판가들은 사회과학의 진짜 본질을 모르고 그리고 사회과학의 사회과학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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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요 of죠. 예, 요 of가 요 of죠. 예. 어쨌든 사회과학의 특별한 문제와 기본적인 제한, 한계들을 모르고 있다. 예를 들면 그들은 잊어버리고 있다. that 이하를. The solution to a social problems 이렇게 끊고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회과학 아니, 사, 사회 문제에 있어서의 해결책은 requires 요구한다. Not only a 지식뿐만 아니라 but also the ability 능력도 요구합니다. 무슨 능력이냐면 to influence people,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회과학이라는 건 여러분 이, 이 natural science 자연 자연과학이랑은 다르게 자연과학은 쉽게 말해서 물리, 화학 뭐 이런 거고요. 사회과학은 사람들을 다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를 다루거나 어떤 기계라 기계, 기계라든지 어떤 물리적인 것들을 다룰 때는 우리가 통제해야 될 것이 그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을 다루는 것은 지식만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수업을 열심히 하고 얘네들한테 이런 자료를 제공하면 얘네들은 점수를 잘 받을 것이다 라는 이론이 있다고 해도 그건 맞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모든 사람들에게. 그죠? 네, 사람들이 안 따라주면 그만인 거니까 사람을 움직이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그죠? 예, 그런 얘기를 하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 또한 필요하다. 비록 사회과학자들이 발견하지만 the procedures 절차들을 절차들을 어떤 절차냐면 that could reasonably be followed to achieve social improvement. 여기도 좀 중요한데 이 that이 관계대명사예요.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관계대명사니까 수동태 be followed to achieve까지 잡아둡시다. 그러니까 마땅히 이 선행사가 이 that절의 선행사가 절차가 되기 때문에 절차가 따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인 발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마땅히 따라져야 따라질 수 있는, 따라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해석은 따라라고 했지만 얘가 따라지는 거죠. 음. 근데 이건 사실 그 follow를 해도 그냥 follow를 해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굳이 수동태를 안 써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사회적인 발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마땅히 따라질 수 있는 그러한 절차를 발견한다 하더라도 그들은요, are seldom in a position to control social action. 이 they, 어 요거 지칭 추론 나올 수 있겠어요, 여러분. 지칭 추론. 여기서의 they가, 이 they가 이거는 사회과학자예요. 예, 근데 앞에서의 they는 some people이죠. critic. 이 they는요 다 such critic 이거예요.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가 다 critic. 어 요거 나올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이 얘네들이 social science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다시 봐봐요. 처음에 이 비판가들이 뭐라고 사회과학을 비판했냐 하면 너네들은 법도 없지 않냐, 어, 법칙도 없지 않냐 이렇게 비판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절차가 약간 법이라는 느낌이 되는 거죠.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인 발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합리적으로 따라갈 수 있는, 따를 수 있는 음, 아, 이 절차가 따라지는 거니까 당연히 수동태네요. 그죠? 사람들이 따르는 게 아니니까 예, 수동태 맞아요. 따라질 수 있는 그러한 절차, 즉 법들을 만들 수는 있어요. 오케이? 여러분들 뭐 길 가다 침 뱉으면 안 돼요. 껌 뱉으면 안 돼요. 담배꽁초 아무나 버리면 안 돼요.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들은요, 사회과학자들은 사회적 행동, 사회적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거의 있지 못합니다. Seldom, 거의 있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고요. For that matter, 그러한 면에서 독재자들조차도요, find that, that 이하를 알게 됩니다. 뭐를요? There are limits to their power to change society. 자, 사회를 변화시키는 자신들의 힘에 있어서도 뭐가 있다? 한계가 있다. There are limits니까 한계가 있다. 독재자들조차도 사회를, 사람들을 변화시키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예, 근데 이 하물며 사회과학자들이 어떻게 바꾸냐. 그러니까 이 글은요, 사회과학이 자연과학에 뒤처졌다는 이러한 그 생각을 반박하는 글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어법은 요거가 좀 어려운, 요거랑 요거랑 음, 여기까지. 예, 요 정도가 중요합니다. 어법은 예, 이 정도 중요하고요. 제가 볼 때 지칭 추론 가능해요. 예, 아까 말했지만 지칭 추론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다는 거 잡아두시고. 알겠죠? 네, 여기까지 삼십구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